오늘은 이제 고대의 이 고대 국가 시기, 즉 그 고대 시기죠. 그 삼국시대와 남북국 시대를 합해서 고대 시대, 고대 시대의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로 들어가는데요. 제일 먼저 그 페이지 사십 페이지 봅시다. 제일 먼저 이제 국가의 발전 단계 문제가 나왔죠. 보니까 음, 자주 나오는 문제는 아니죠. 뭐 한 문제 정도만 나왔는데요. 자, 우리 국가의 발전 단계는 군장국가, 연맹왕국, 고대국가의 순으로 발전하게 되죠. 그래서 고대국가의 사조건 이거 외우셨죠? 첫 번째, 왕위가 안정적으로 세습돼야 된다. 두 번째는 율령이 반포돼야 된다. 세 번째는 불교가 수용돼야 된다. 네 번째는 영토 확장과 정복전쟁이 활발하게 추진돼야 된다. 자, 그래서 비시기의 상황은 어느 시기예요? 연맹왕국에서 고대국가, 즉 중앙집권국가로 진행되는 시기죠. 그러니까 왕권이 강화되는 시기. 제가 아까 얘기했던 사조건을 충족하는 시기죠. 알맞지 않은 것이에요. 정답 바로 나오죠. 쉽죠. 일 번이죠. 아, 부족장 세력 또는 군장 세력들이 자신의 독자적인 지배구역과 관리를 거느리고 있다. 전형적인 연맹왕국 시기의 내용이죠. 그 다음에 이 번부터 오 번까지의 내용은 제가 아까 얘기했던 내용이니까 생략합시다. 이 번 문제입니다. 백제 건국의 주도 세력이 부여 고구려의 이주민 집단이었음을 보여주는 근거. 그렇죠. 그 백제는요, 누가 건국했죠? 온조가 건국했죠. 온조의 아빠가 주몽이죠. 주몽은 어디서 나왔죠? 부여에서 나왔죠. 그래서 어, 백제가 부여 계통의 국가임을 보여주는 증거들이 많죠. 뭐 첫 번째를 들자면 어, 백제의 건국신화에서 나왔잖아요. 건국신화. 그 다음에 두 번째, 백제의 초기 무덤이 고구려의 무덤 양식과 동일하죠. 무슨 무덤? 돌무지 무덤. 그 다음에 세 번째, 백제의 왕족들의 성씨가 무슨 씨죠? 부여족의 후손, 부여씨죠. 그리고 성왕이 국호를 남부여로 고쳤죠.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죠? 어, 어려운 건데, 개로왕이 북위에 보낸 국서에 우리 고구려와 백제는 한 뿌리의 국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. 자, 그러면 아닌 것을 고르라는 것이죠. 일 번 맞고 이 번이 정답이죠. 영산강 유역의 마한의 소국들을 정복한 왕, 근초고왕이죠. 근초고왕과 영, 마한의 복속과는 아무 관계가 없죠. 삼 번 맞고 사 번 맞죠. 자, 그 다음에 삼 번 역시 동일한 문제의 유형이죠. 어, 같은 어, 고구려와 백제가 같은 부여계통의 국가다. 자, 일 번 부여왕실의 계보를 조사해본다. 왕실의 계보 속에서 어, 부여왕실의 이제 계보를 통해서 그 뭐죠? 부여를 개, 계승하는 내, 내용이 나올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이 번 무령왕릉, 아유 죄송합니다. 제가 딴 생각을 했네요. 부여, 부여 왕실의, 부여 왕실의 계보를 통해서는 알 수 없죠. 뭐 부여의 왕실의 계보일 뿐이죠. 이 번 무령왕릉의 건축기법은 벽돌 무덤이니까 아니죠. 삼 번 백제의 철기 문화를 수용하게 된 과정을 조사한다? 아무 관계가 없죠. 사 번은 서울 석촌동 백제 고분군이 고구려와 똑같은 돌무지 무덤 형태니까 이게 정답이 되겠죠. 오 번도 아니죠. 그 다음에 사 번 어, 역시 또 같은 계통이죠. 뭐예요? 석촌동 고분. 고구려 그 백제의 초기 수도는 한양, 한양에 있는 그 지금 서울에 있는 석촌동 고분. 자, 아, 일 번 송산리 고분은 뭐죠? 음, 우리 이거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, 그 백제는요, 한성 시기가 있죠, 웅진 시기가 있죠, 사비 시기가 있죠. 자, 한성 시기에는 석촌동 고분군, 무슨 무덤? 돌부지 무덤.